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제네시스 G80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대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가성비 또한 또 최고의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오늘 제네시스 G80 차량 준비했는데, 금액 살짝 말씀드리면 천만 원대에 오늘 준비했어요. 사실 이 천만 원대에 이 대형 차량으로 해서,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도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연식이 좋은 차량으로서 해서 구매하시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오늘 경원모터스에서 가성비 최고의 금액인, 굉장히 좋은 금액인 천만 원대 오늘 제네시스 G80 차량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천천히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연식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은요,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했습니다. 이 제네시스 G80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부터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일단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puddle 램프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고급 오 세대 내비가 이천십구 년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에 개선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더 선호하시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개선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을 준비했고요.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에요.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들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죠. 이 십구 인치 휠부터 시작해서요, 뭐 전동 트렁크라던가 대형 차량에 꼭 필요한 around view 옵션 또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 기본 적용이 되는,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뒷좌석 전동 커튼까지 이런 고급 옵션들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삼 점 삼 모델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제네시스 G80 차량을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대형 차량으로 무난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저희가 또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차량이에요. 거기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죠. 그렇지만 가격은 전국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천만 원대에 오늘 제네시스 G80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굉장히 좋은 차량을 굉장히 좋은 가격에 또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습기나 기스 없이 깔끔한 헤드램프와 범퍼 라인인데 범퍼 라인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 전면부 쪽으로 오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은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헤드램프 부분인데 역시 습기나 기스 없이 깔끔한 헤드램프와 본닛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굉장히 깔끔하죠. 살짝 아주 미세하게 스톤 칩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보시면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가까이서 촬영해 드리고 있는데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휠 부분인데 휠은 저희가 또 기스가 있으면 복원을 다 해놓기 때문에 깔끔한 휠 상태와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 타이어 tread는 굉장히 좋은 타이어 트레드 한 팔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이에요. 운전석 뒤쪽 휠 또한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 또한 팔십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단차 없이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부분인데 범퍼 라인 역시 굉장히 준수한 범퍼 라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뭐 기스도 보이지 않고 있는 범퍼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제네시스란 마크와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죠. 역시 대형 차량에 걸맞는 깔끔하고 넓은 트렁크 공간 또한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이에요. 뒤쪽 측면에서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깔끔한 뒷모습 보여주고 있고, 뒤쪽 휀다, 그리고 뒷문 사이에 단차 전혀 없고요. 깔끔한 뒷문과 조수석의 뒤쪽 휠 부분인데 조수석 뒤쪽 휠 또한 깔끔한 휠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뒷문과 앞문 사이에 단차 없이 깔끔한 외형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은 다 살펴봤어요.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휠 상태 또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 상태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차량 실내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위쪽으로는 우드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네요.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에는 렉시콘 사운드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까지 보여주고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앞쪽 좌석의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넓은 실내 보여주고 있는데 우드 그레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메탈 그레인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운전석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살짝의 생활주름이 보이긴 하지만 깔끔한 가죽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선 이탈 버튼이라든가 후측방 경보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입니다. 왜냐하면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들어가 있으면서 해서 긴급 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칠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 있는 대형 차량에 꼭 필요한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 실내 컨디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실내 도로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오만 이천이백칠십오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역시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을 보여주고 있고, 제가 핸들 잡고 있는데 핸들 떨림도 타고 들어있지 않아요. 그만큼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음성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예요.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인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을 가지고 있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모든 정보가 나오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구 점 이 인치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풀 터치식입니다. 그리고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요. 기능도 상당히 많이 있죠. 폰 프로젝션 기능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디엠비라던가 그리고 미디어 시청도 하실 수 있는, 그리고 connected 서비스까지 가지고 있는 풀 터치식의 구 점 이 인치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지도 보시면 이천십구 년부터는 이렇게 고급 오 세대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고급 오 세대 내비가 적용이 되어 있는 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개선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대형 차량이 꼭 필요한 around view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그 양쪽으로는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이 공기청정 버튼 기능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내비에 관련된 버튼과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G 팔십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오토 홀드 버튼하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굉장히 편리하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에요. 신호 대기하고 계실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셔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는 굉장히 시내 주행하실 때 편리한 오토 홀드 버튼 기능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스마트 키는 두 개의 스마트 키를 모두 보유하고 있네요. 두 개의 스마트 키를 모두 보유하고 있는 G 팔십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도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을 양쪽에 모아놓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걸 조절할 수 있는 디아이씨의 셔틀과 열선 통풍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열선 통풍 시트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열선 핸들까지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우드 그레인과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내 들어 가죽 살펴도 깔끔합니다. 깔끔한 가죽 상태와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어요. 이제 뒤쪽 좌석 넘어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요, 뒤쪽 좌석 armrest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우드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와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느낌이기 때문에 수동이긴 하지만 뒷좌석 플라이비 커튼까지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좌석 실내 모습입니다. 먼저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이렇게 코일 매트도 깔아 놓으시고요. 그리고 뒷좌석 가죽 부분은 굉장히 깔끔해요. 뭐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뒷좌석 실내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자, 이제 뒷좌석 실내 들어가서요, armrest 부분하고요, 뒷좌석 컨디션 한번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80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촬영하느라고 앞쪽 좌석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앞쪽 무릎 공간도 정말 여유스럽고요. 등을 붙이고 손을 뻗은 손끝만 살짝 닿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유스러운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고, 뒷좌석의 walk-in 스위치라던가, 그리고 뒷좌석의 armrest 부분이에요. 이 차량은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을 이렇게 뒷좌석에서 조절하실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앞뒤나 등받이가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뒷좌석 커튼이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뒷좌석 커튼을 이렇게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뒷좌석 전동 커튼까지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제네시스 G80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은요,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본닛하고 휀다하고요, 내휀다 쪽에 교환이 있는 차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하우스 쪽이나 그리고 뒤쪽 이 뼈대 쪽 사고 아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저 김현우 대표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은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삼 점 삼 모델의 프리미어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프리미어 럭셔리 등급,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반자율부터 시작해서 십구 인치 휠이라던가, 그리고 대형 차량으로 꼭 필요한 around view 옵션이라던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이죠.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인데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모든 정보가 표시가 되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이 프리미어 럭셔리 등급의 기본 적용이 되고요. 그 외에도 전동 트렁크라던가 열선 통풍 시트, 뒷좌석 전동 커튼과 사이드 커튼까지 가지고 있는 이런 고급 옵션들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프리미어 럭셔리 등급의 차량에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개선형 모델인데 이천십구 년부터 개선이 되는 부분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뭐 고급 오세 내비라든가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 그리고 puddle 램프, 이런, 이런 소프트웨어적으로나 차량 성능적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겠죠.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했습니다. 본닛과 휀다, 내휀다 쪽에 교환이 있긴 하지만 운행했을 때 전혀 지장이 없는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에요. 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에 저희가 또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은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입니다. 아마 십구 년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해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서 해서 천만 원대, 이런 천만 원 중반대에 가지고 있는 차량 만나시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원모터스에서
천육백오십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